자, 오늘은 본문 사 번. Now 지금 이제 Let's move on to 이렇게 돼 있다. 그죠? on부터 공부할게. 뜻이 뭐라고? 위에가 아니고 계속이야. Move on 계속 뭐 해라? 움직여라 이렇게 되는 거야. on이 뭐라고? 계속이라는 뜻이 있어요. 암기. 어디로? 생강으로 계속 움직이자. 요 밑으로 가보자. 다음 내용을 해보자. 그런 얘기야. 계속 뭐뭐에 이동하다 move on to 암기하세요. 우리가 이 공부는 미리 수업 전에 다 정리를 했고 다시 이제는 움직이자. 계속 여기에 넘어가 보자. 넘어가? 뭐, 뭐, 울타리 다리를 넘어, 담을 넘어가나? 아니죠. 생강으로 계속 이동을 해보자 이거야. 의문사다, 그죠? 무슨, what은, 무슨, 무엇도 있고 명사가 오면 자, 무슨 신체 부위들이 오니? 어디로? 마음으로 오니. 마음에 온다가 무슨 말이야? 살짝 바꾸면 마음에 생각나니 그 얘기야. Come to mind 외우시고 당신이 그것을 볼 때 그것은 like를 썼다. 명사가 오겠죠. <laughs> Like는 전치사라서 명사가 오잖아. 위장처럼 보이니? No no no. 위장처럼 보이지 않니? 당신은 좋아하지 않을런지 모릅니다. 생강의 강한 taste 맛 또는 냄새를. 그러나 이런 것들은 두 가지잖아. 그래서 this가 아니고 these. 뭐로부터 온다고? 이런 것들은 강한 맛과 냄새들은 특별한 화학물질들로부터, 화학물질들이래. a가 한 개다, 그죠? 한 특별한 화학물질로부터 와요. That 명사 뒤에 나오면 뭐라고? 뭐뭐 하는이라는 뜻이라는 걸 꼭 알아. 이름이 뭐라고? 관계? 그렇지. 대명사. 주어가 없다라는 걸 알아두고 선행사가 얘잖아. Prevent 하는 게 뭐라고? 하나의 특별한 화학물질. 얘가 that이라고. 얘가 요 that이라고. 삼 인칭 단수니까 prevent에 s 꼭 붙이자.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목적어가 뭐뭐 하지 못하게 하다일 때는 쓸 못하게 하다가 얘가 예방하다고 얘가 유지하다고 얘가 뭐라고 멈춘다. 근데 뒤에 목적어 from ing가 오면 영어의 규칙이야. 문법이라 그래요. 암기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야. 당신을 예방하는 땡 당신이 두 가지가 나오네. 아프게 느끼는 것 그리고 밖으로 던져 뭐를 위장 안에 있는 걸 밖으로 던져 토하다, 구토하다. 전치사 뒤에는 ing, 전치사 뒤에는 and로 연결되는 것 둘 다 ing를 쓴다는 거 조심. 토하지 요거 외우세요. 자, 다음 문장. 아, 해석 다시 해줄까? 너가 아프게 느끼는 것, 토하지 못하게 하는 한 특별한 화학물질이 있대요. 그거로부터 이는 냄새나 맛이 온답니다. 자, 이런 이유 동안 아니고 뒤에 reason이 나와 있으면 때문에야. 위에도 아니고 이런 이유 때문에. 다시 얘기하지만 영어는 절반이 암기 과목 외워야 됩니다. 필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디다가 머리에 필기를 하세요. 생강은 좋을 수 있습니다. 너의 stomach 위장에. 단어 외워야 된다. at 안돼, on 안돼, in 안돼, be good for. 다음 문장. 무슨 주어라 그래? 가주어라지. 무슨 주어라 그래? 진주어라지. 선생님, 진주어는 to 부정사 이런 거 돼요. 음, 주어가 들어갔어. 주어가 들어갔어. 어떤 음식들이 어떻게 한다 이렇게 말을 할 때는 뒤에 that 주동 목보 수식을 이렇게 적는 거야. 하나 해보자. 그가 슬프다라는 것은 사실이다. 영어로 외워봅시다. 사실이다가 true야? No, is true지. 이게 형용사잖아. 행복하다. is happy. 이렇게 되잖아. 그럼 그대로 적었거든. 그가 슬프다. sad가 아니고 is sad. He is sad is true. 그대로 했단 말이야. 안 돼. 왜 안 돼요? 영어는 우리말하고 다르잖아, 순서가. 그럼 여기에 뭐가 빠졌다? 것은 뭐뭐 하다는 것은 뭐뭐 하다는 것은 이 단어를 또 넣어야 되죠? 뭐니? That. 그러면 he is sad, that is true. 이거 되느냐? 안 된다 이 말이야. 어떤 이유 때문에?
영어는 주어로 시작하잖아. 사실이다. 뭐가? 그가 슬프다라는 것 이거 해야죠. 그럼 he is sad that 이렇게 하면 되느냐? 또 안 돼. 또 공부해야지. 접속사는 우리말은 뒤에 있지만 문장 뒤에 있지만 앞에 써야 돼. 따라서 that he is sad is true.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영어는 주어가 문장으로 쓰일 때는 돼요. 되는데 영어는 긴 문장을 싫어해서 뒤로 넘겨. 그래서 여기 that he is sad를 뒤로 넘겼거든. 근데 주어가 없잖아. 뒤로 넘겨버리면. 그래, 가짜로 뭐를 하나 적어줘. 그래서 이걸 뭐란다? 가주어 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런 문장이 탄생된 거야. 다시 볼까? 해석 안 합니다. 가주어라서. 의문문이니까 it isn't amazing 아니고 isn't it amazing 이렇게 돼 있네. 놀랍지 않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본래 앞에 있던 건데 뒤로 넘겼어요. 진짜로 주어였더라 이거야. 몇몇 음식들은 mirror, 거울이죠. 다른 뜻 반사하다, 반영하다. 이거 왕창 보이니? 보여야 된다. Body part 뒤에 또 뭐가 붙어 있잖아. 여덟 개. 중학생은 여섯 개만 알아도 된다. 자, that이 나와 있거든. 명사 뒤에 that이나 의문사 비슷한 게 나오면 일단 기초가 없는 학생은 뭐뭐 하는이라고 된다라고 알아두세요. 그것들이 좋은 신체 부위를 반영해 준다라는 것은 놀랍지 않습니까? 골뱅이 해놨다 그죠? 서술형 시험 문제 가능성. 놀랍게도 there are 있습니다. 많은 다른 그러한 음식이야, 음식들이야. 음식들이죠. 따라서 is가 아니고 are. 자, 마지막 문장. Try to 동사 원형과 try ing는 다르다는 거 알죠? 얘도 알아두고. 자, 다음 영어를 우리가 독해를 할 때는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있어. 예야, 예예. And or but 세 개 필수. And or but. Then as as 더 있는데 다섯 개를 꼭 알아두자. 얘는 앞에 있는 단어를 쓰지 않는 특징이 있어. 그래서 이거 다섯 개를 등위 접속사라. 아, 그냥 이름을 붙인 거야. 외우자. And or but, then as as. Find 발견해라. As as가 들어갔다 그죠? 뭐를? 책에는 many가 있을 거든. 많은 발견을 안 된다 그죠? 앞부분에 여기에 other such foods라고 있거든. 얘 말을 생략을 한 거야. 뭐만큼 당신이 할 수 있는 뭐 you can 뒤에도 동사 원형이 있어야 되잖아. 여기 find가 있으니까 또 생략을 한 거야. 이걸 찾아내야 정확한 해석을 할 수가 있다. 다시 and 오케이. or 안 보이고 as as 이런 것들이 있으면 똑같은 단어를 생략을 해버리니까 신경을 바짝 써야 돼. 당신이 발견할 수 있는 것만큼 많은 다른 그런 음식들을 발견해라 해요. 그리고 try to eat, 시도하다 아니죠. 먹기 위해 노력을 하세요. 다양한 것들을입니다. 이해가 될는지 모르겠다. 이해가 잘 안 되는 게 당연한 거야. 세 번 해석을 해봐야 됩니다. 자, 오늘 마지막 여기까지 정리를 합시다.